심사는 조금 다른 게 이렇게 하겠다라기보다는 내가 이렇게 제안하겠다. 그러니까 앞에 그 본청장님이 이렇게 하시겠다라고 아, 이렇게 하자라고 당- 해달라고 당부한 건 똑같으신 것 같은데 마지막에 약속한 부분에서 그 내용 오 대 핵심 과제 중에서 네 가지를 가지고 이렇게 같이 하자라고 말씀하셔갖고 티에프팀을 통해서 만든 거를 가지고 나오면은 이제 우리가 지금 논의한 걸 가지고 결합을 해서 좀 일맥상통하게 끌고 가자는 취지로 말씀을 하신 건지 아니면 여기서 우리 나름대로 좀 많이 걸리니까 먼저 결정을 하고, 하고 가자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건지 궁금해서.
그걸 궁금하실 겁니다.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은 메신저인가요? 주체적 그 실행자인가요? 그러면 질문을 다시 해볼까요? 여기 계신 분들이 메신저여야 됩니까? 내가 주체적 그 실행자가 돼야 됩니까?
진행자가 돼야 됩니다.
그죠? 주체적 실행자가 되자는 얘기예요. 그 뜻이 본청장님의 그 이 제시하는 그것과 그 가고자 하는 길에 어긋나지 않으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청에서 어떻게 충북지방청을 다 이해할 것이며 어떻게 좀 아까 질문하신 분이 무슨 서장이지? 추, 충주? 어? 충주 서장, 충주 이 시의 그 환경과 이런 것들을 전부 이, 이해한 상태에 그 답을 내놓겠느냐라는 거죠. 이미 방향은 제시된 거예요. 방향은 제시됐고 본청은 본청 일을 할 것이고 지방청은 지방청 일을 할 것이고 경찰서는 경찰서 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미 동시에 다 출발하고 있는 거예요. 동시에 출발하는데 경찰청에서 연구하는 것을 지방청에서도 연구를 해야 돼요. 지방청뿐만 아니라 경찰서에서도 연구해야 될 거는 연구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근데 이게 좀 어려운가 모르겠네. 그, 그래서 동시에 이, 이, 그, 동시에 각각의 그 체계에 따라서 일시적으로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그 연구를 할 때 중점을 둬야 되는 것은 방향이 틀리면 안 되잖아요. 열심히 갔는데 본청에서는 동쪽으로 길을 제시하고 있는데 서쪽으로 열심히 가요. 이거는 안 가는 이만 못하죠. 그죠?
어, 이거 이해 안 되면 안 되는데? 동쪽으로 가라고 하는데 서쪽으로 간 건 안 가는 이만도 못해요. 그럴 것 같으면 가만히 있는 게 더 이익이에요. 왜? 서쪽 갔다 중간으로 왔다 다시 동쪽으로 가야 되니까. 그래서 본청에서는 그런 방향이 어그러지지 않도록 그 지방청과 교감을 통해서 그것을 해줘야 되는 거고, 지방청은 경찰서와 어그러지지 않도록 교감을 통해서 일을 해줘야 되는 거죠. 이게 제 두 번째 그 하는 일하는 방식의 개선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하는 방식이 지금 그 가지고 있는 이 피동적이고 그, 그 메신저적 역할을 가지고 있는 그, 그, 이, 이 맨 처음에가 역할 체계 개선이잖아요. 역할 체계를 분명히 인식을 했을 때만이 일하는 방식을 개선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청장은 청장의 일을 해야 되고, 서장은 서장의 일을 해야 되고, 과장은 과장의 일을 해야 되는데 이게 동시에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지금 동시에 일을 하고 있나요? 시퀀스로 하고 있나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우리가 잘 지금, 지금 제가 이 드리는 말씀은 지금 제가 왜 녹화를 하라고 그랬냐면 여러분들이 이해가 안 되면 저 녹화한 거를 보고 들으면서 계속 전화를 하든 찾아오든 이해될 때까지 저를 괴롭혀야 돼요. 이게 이해가 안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느냐면 저도 제 일을 못하고 있는 거고 여기 있는 과장, 서장, 계장님들이 각자 아무 일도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는 시퀀스적으로 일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위에서 떨어지면 그냥 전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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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달해서 밑에서부터 일을 하면 전, 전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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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달 오는 거예요. 거기에 뭔가를 검토하고 뭐 내 의견을 좀 넣고 이것은, 이것은 그 범주 안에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달라지느냐? 어떠한, 이건 누가 제시해도 관계가 없어요. 경찰청장님이 제시를 했든 지방청장이 제시를 했든 일선 현장에 있는 순경이 제시를 했든 이 문제를 제기한 사람으로부터 시작을 하는데 이 일을 해결하기 위해서 각 계층에 있는 사람들이 해야 될 일이 있어요.
요것을 찾아내지를 지금 못하고 있기 때문에 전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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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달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일선에 있는 순경이 이 문제 제기를 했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이게 건의 내지는 뭐 고충으로 해서 위로 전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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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달 와서 이제 경찰서로 예를 들자고요. 너무 광범위하면 저 힘드니까 서장한테까지 와요. 그러면 그거 검토해봐. 그러면 또 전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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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달해서 또 순경한테 가요. 그럼 순경이 검토해. 그 사람이 해결할 수 있는 일 같으면 그게 그렇게 됐겠느냐라는 거죠. 우리가 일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 앞으로 일을 이 첫 번째 그 역할 체계에 따른 우리가 역할을 정립해야 된다라는 것은 이 일이 이 사람한테 왜 문제가 됐는지를 그 위에 있는 계장이면 계장 단계에서 이, 이 자기가 무언가를 해야 될 것을 찾아야 되고, 과장은 과장 단계에서 해야 될 일을 찾아야 되고, 서장은 서장 단계에서 해결, 해결해야 될 일을 찾아야 돼요. 그래서 서장 단계에서 해결하지 못하는 것은 이것을 지방청 단위로 넘기는 거예요. 이렇게 안 해놓으니까 지금 일선 현장에 있는 이 일들이 직접 내가 청장이라면 해서 경찰청으로 넘어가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실질적으로 이 경, 내가 경찰청장이라고 라고 하는 이, 이 코너에 민원이 많이 올라오는 경찰서 내지는 지방청은 거기에 있는 이 관리자들이 일을 제대로 하는 데일까요? 못하는 데일까요? 나보고 평가하라고 하면요, 그걸 가지고 평가해요. 그럼 너희들 아무 일도 안 하고 있지 않느냐. 근데 그 민원의 팔, 구십 퍼센트는 경찰서 단위에서 다 해결이 가능한 거예요. 이 역할 체계를 찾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제가 같이 이것은 협력해서 해야 되는 것이지 이렇게 하자고 해서 끌고 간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같이 합시다, 그렇게 표현을 한 거예요. 이해되셨나요?